스타트업 대표님들 이건 못 참지? 정부가 작년부터 지역 불균형 해소한다고 기업들 지방으로 이전시키고 있잖아. 법인세, 소득세, 취득세 여러 세금 감면 혜택도 주고 회사 직원들한테도 주택 특별 공급해주고 양도세도 깎아주고 말이야. 그래서 지방판 판교 테크노밸리 육성에 정부가 힘을 쓰고 있다 보니 스타트업 대표님들은 광주광역시를 눈여겨봐야 할 것 같아. 왜인지 보여줄게. 현재 광주에서는 4,400억을 들여서 호남권 최대 스타트업 창업밸리를 만들고 있어. 이게 말로만 언제가 되겠지가 아니라 광주역 정면 주차장 부지에 짓고 있는 빛고을 창업스테이션은 2025년 하반기 준공 예정이라 창업자들의 문의가 벌써 쏟아진다고 해. 거기다 신세계에서는 스타필드와 광천동 복합문화공간, 현대에서는 더 현대 광주를 광주에 투자하고 있고 광천동에도 재개발 5,000세대가 들어오다 보니 광주역 바로 옆인 광천동 쪽에 굉장히 좋은 인프라가 형성된다 볼 수 있어. 근데 광주가 붐이 붙는다 해도 정부의 다주택자 규제 때문에 아파트에 투자하기는 망설여질 거야. 이럴 때 미리 투자해놓기 좋은 곳이 있는데 광주의 호재를 다 흡수하는 위치인데다가 스타트업 지원도 빵빵하게 들어가서 최소 2억, 최대 52억까지 지원받고 사업체를 열 수 있는 곳이 있더라. 심지어 메디컬 빌딩인데도 분양가가 평당 500만 원도 안 되는 금액으로 저렴해서 투자로도 실사용으로도 너무 좋은 곳이 있더라고. 내가 본문의 내용 더 자세히 적어둘 테니까 필요한 대표님들은 꼭 연락해봐. 오늘은 여기까지.